어떤 걸로 드릴까요?
네, 저희 하이볼이랑 잭콕 한 잔 주세요.
네, 신분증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아, 네, 잠시만요.
여기요.
네, 확인되셨어요. 저희 선불이라 먼저 결제 도와드릴게요.
저 아직 검사 안 하셨는데.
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네.
앞쪽에 꽂아주세요.
아, 네.
한번 긁어보시겠어요?
네?
다시 한번.
어?
다시 한번.
왜 이러지?
안 되세요.
아, 왜 이러지?
이걸로 해주세요.
네, 결제 되셨습니다.
이거 멤버십이랑 쿠폰 티켓도 돼요. 좋죠?
어, 좋아.
왜 내 앞에서 난리야?